분노의 죄. 분노란 타인의 생명을 빼앗는 행위의 근본 감정이며 폭행, 살인, 전쟁들의 원죄다. 즉, 단순히 분노를 표출하는 것을 넘어 잘못된 믿음과 신념으로 타인의 신체나 정신에 피해를 입히는 죄를 의미한다. 스쿨 엔터테인먼트의 현장 지원팀 실장 마니조는 라주연의 전담 매니저를 맡았습니다. 때문에 라주연이 주변 사람들에게 겪는 많은 일들을 알고 있었지만 멀리서나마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라주연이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하게 되었고 유일한 간호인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라주연을 찾아갔습니다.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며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게 되었고 이때 오컬트 문화를 간접 경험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라주연은 끝내 분신자살을 시도하며 세상을 떠났고 이에 분노를 느낀 마니조는 그녀를 다시 보기 위해 강연수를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의식에 필요한 제물들을 하나하나씩 준비했고 마침내 모든 준비가 끝나자 의식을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의식이 진행되던 중 본인도 분노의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다른 산제물들처럼 기억을 잃고 사후실에서 깨어나게 됩니다.